허! 가능하네. 계속 봐. 자 오늘 해볼 게임 더 파이널스입니다. 어 이게 임 보니까 뭐총을쏘면서뭐 집을 부시던데 일단 해 볼게요. 튜토리얼 시작. 오케이. 어슬라이아입니다 오케이. Look at that! An explosive canister! Why not give it a throw? The fans love to see that! Yeah, just like that! That was fun, w Getting the hang of this. I'm c a 캐시 y i n g a cash box. I'm c a r r y i 야 가자

이리와야 되지 이개 짜식어 봤나요? 개지렸다 어디가 일로와 아 이거 진짜 사람인거 같은데 이거? 아 진짜 사람이네 잠깐 이거 진짜 사람이다 이거. 아, 나와라 어, 어디있 아뜨거 오늘 처음 하는 거냐고요? 예, 네, 처음 하는데. 진짜 이 정도면 프로 게이머라 오, 어, 이자수가 잡았지? 와, 여기 있다. 오케이, 잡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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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 어서 또, 어서 또, 어서 또. 여기 있어. 미쳤다, 미쳤다. 피치가 미쳤다, 피치가 미쳤다, 피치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깔아주고. 지뢰도 깔아주고, 들어올 때, 개자식아! <laughs> 와, 나 개잘하는데? 형, 형님, 형님, 잠깐만요. 아! 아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부실수 있는 거구나. 오케이. 이게 맵 파괴를 가능하네. 어이스 어이 새끼 뭐야 우와 뭐 사무라이가 있어 어? 아 뭐야 음 응, 3.. 이위 좋은건가? 아 그래도 야 3위 그.. 그래. 최.. 최소한 것까는더 낫다 아3위 꼴찌인가? 아 꼴찌구나 아꼴찌아아1레이에요저 아유, 거 개발자 차이. 아. 갑자기 공망에다 냈다. 전, 던졌다니까요 어? 아, 재밌다. 아, 개재밌다. 뭐그네 육중에 게임의 게임게 생겼다 어야저 망치 좀임의 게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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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아 되게 그냥 어디 그 고객센터에서 일할 예 전화 받았습니다. 예, 고객님. 예, 아, 그러시군요. 이럴 사람인데 마치. <laughs> 아유. 아, 씨, 정이 이거 지 얼마 있지? <끝> <끝> 가자. <끝> 나 길을 몰라서요. 어, 먼저 가봐요 뒤따라갈게요 빨리라 빨리빨리빨리 던지고 땀이 뭐였을끼아 왜올라가 아 튕겨 아. 아, 언제까지 오케이 보고 보고 누가 이래 벽을 부시세요. 잡아주고 미사면서 있다. 맞지. 아까비. 개비인데 저거 맞지. 잡아주고? 기다려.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쩔 저 건데, 저플 필승가? 컴퓨터 같지를않은데에임싸움 에임사움, 에임사움, 나이스. 여기 있는 지모를줄알았지 때꼼샷, 때꼼샷. 아, 잠깐만, 청났다, 청났다. 장전 하시고. 안녕하세요. 개새끼야, 잡았다. 반, 와, 나반 키즈였다, 반다. 저거 뭐, 가스통 집어가지고 던져서 폭발하는 딜이 클거라 생각하고 이 새끼 뭐야 클거라고 생각하고 터뜨리고, 터뜨리고 바로 총 갈게니까 이겼어 개피로 자, 아주고내 뒤에 있는거 방패 깔아주고 피해주고 장전해주면서 올라가면서 올라가야지 어디가 이개새 어딨어 <laughs> 몰랐지? 여기 있쩍 몰랐지? 응 어, 빠질거야 이러면 어쩔건데 응 잡았어 안녕하세요 잘 죽으세요 <laughs> 오, 잠깐만 잠깐만 우우 어, 뭐야 우 어, 뭐야 우우우 지리 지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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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시원하시죠? 시어 가자! 갑자기. 피, 무빙! 으, 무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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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피지컬, 피지컬! 할수 있어, 할수어 야, 풀어! 풀어! 와이 다시 가! 아! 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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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뭐야, 여거또 뭐야, 이거 뭐야? 오마야. 오, 마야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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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미쳤나, 저거. 뭐, 다 뿌시고, 일로, 일로, 어디가, 어디가. 여행, 아. 빠지, 다시 올 거야, 이 새끼야. 어, 으아, 어어어어어어어어어